일단 딱 첫 번째로 지금 보이는 게 제 머리 색깔. 저는 제 머리 색깔 이번에 좀 색다르게 바꿔봤는데요. 제 상지 색깔이 블루, 파란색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블루 블랙 색깔로 바꿔봤습니다. 보통 블루 블랙이면 좀 진한 색깔을 생각하시는데 저는 좀 약간 묘하게 약간 turquoise 색깔? 이렇게 청록색으로 한번 해봤어요. 어떠십니까? <laughs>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묘하죠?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는 속눈썹이에요. 이쪽, 왼쪽이랑 오른쪽 다르죠? 손톱도 있고. <laughs> 네, 지금 속눈썹은 총 6가지 색깔이 있는데 제가 맞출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분홍, 보라, 주황, 노랑, 연두, 파랑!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양한 색다른 색깔들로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.